무지하게 바쁘다가 지금 조금 약간 제가 좀 빠져도 되는 상황이 돼서 이렇게 라이브를 하는데요. 목소리는 잘 들리실지 모르겠는데, 아, 잠시만요. 좀 앉아서 해야겠네요. 난 다른 데가 지금 너무 시끄러워서. 볼까요? 아, 오늘 뭐 주말이라 사람들이 들어오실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한번 해봅니다. <laughs> 아, 좀 짧게 잡아야겠다. 혹시 어우, 이거 목소리가 들리란가 모르겠네. 마이크를 다 두고 와갖고. 아, 이런 축제 행사장에 오시면 요즘에 저희한테도 이제 문의 주신 분들 중에 어, 좀 몇 분들이 이 커피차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더라고요. 이 커피차 같은 경우는 사실 활용도가 좀 꽤 높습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오로지 이제 그 사업으로만 생각하시면 좀 약간 힘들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주말에 이렇게 들어오시네요. <laughs> 저는 여기, 여기 보령입니다. 보령에서 저희가 지금 여기 보시면 커피차를 가지고 우리가 행사를 하고 있어요. 혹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제가 지금 마이크를 안 들고 와서. 아, 반갑습니다. <laughs> 혹시 목소리 들리시나요? 아, 다행이네요. 여기 되게 소란스러워요. 여기 자동차 뭐 행사라서 주변에 뭐 자동차 소리나 뭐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갖고 지금 엄청 시끄러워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그 커피를 우리가 제공을 하고 이게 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바빠요. 어제 와서 이제 세팅을 하고 제가 다시 서울 올라가서 다시 이제 내려와서 지금 새벽에 내려와서 이걸 하고 있는데, 야, 지금 사람들이 모터스포츠에 참 관심이 많네요. 제가 별 관심이 없어서 그런가? <laughs> 그래서 지금 음료가 지금 어마무시하게 나가요. 그래서 지금 일단 뭐 직원들은 일을 하고 저는 지금 잠시 이제 농땡이를 부리고 있습니다. <laughs> 시간이 좀 이렇게 남으니까 이렇게 영상을 지금 라이브를 좀 틀어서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아, 이런 행사 나오면 보통 이제 스낵카라든가 이제 커피차라든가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이제 커피는 저희밖에 지금 없어서 거의 뭐 저희 쪽이 지금 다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번 보시면 지금 뭐 엄청 많죠. 지금 빵이고 뭐고 지금 어마무시하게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뭐 정신 없어요. 아침부터 지금 아침 아홉 시부터 지금 해서 지금 뭐 쉴 틈 없이 지금 돌아가고 있으니까. 다들 주말은 뭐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 뭐 그래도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그래도 뭐 댁이나 아니면 뭐, 뭐 매장? 거기서 이제 보시고 계시겠네요.
아, 아, 이런 거 맞아, 맞아, 맞아. 지난번에 한번 이렇게 물으신 분들이 계신데, 이런 축제 같은 데는요, 뭐 적극적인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게 해서 이- 이런 자리를 따내시거나, 아니면은 결국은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인맥, 아는 분 통해서 이제 들어오는 방법이 있거든요. 보통 축제 같은 행사는 뭐 여러 공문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찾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어, 행사장 이렇게 축제 하는 데를 네이버나 이런 데서 검색하시면 일 년치 그 축제에 대한 내용이 쭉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제가 컴퓨터면 제가 찾아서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데 컴퓨터가 없으니까 이게 좀 보여드릴 수가 없네. 그러니까 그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이제 제안을 하거나 영업을 하거나 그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런 데 같은 경우는 약간의 이제 그 아시는 분들 통해서 이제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그게 또 단순히 아시는 분이 있다고 해서 들어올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뭐 입찰이라든가 이 금액이라든가 이런 것도 정확하게 좀 정해져야 되고요. 그래서 어 반드시 아는 사람을 통해서 뭐 쉽게 들어올 수 있는 뭐 그런 거는 또 아니라는 거죠. 한마디로 여러분들이 컨텐츠를 충분히 가지고 계셔야 돼요. 이 커피차라는 게 보시면 일단 이 차의 구입비도 필요하시죠. 그리고 뭐 용도 변경을 하는 그런 개조 변경 비용도 들어가고, 저희 같은 경우는 어떻게 약간 보면 인테리어 개념으로 들어가서 이 트럭을 이제 바꿔서 들어왔죠. 거기에 들어간 돈만 해도 이미 수천만 원이 들어오고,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다른 어, 커피차하고는 다르게 다른 커피차들은 대부분 납품받은 뭐 샌드위치라든가 아니면 직접 받- 만드는 샌드위치 아니면 쿠키, 마카롱 이런 간단한 어, 제과류 정도만 해서 이렇게 케이터링을 나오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일단 매장에서 직접 구운 이제 빵을 가지고 나오니까 많은 분들이 되게 이걸 메리트 있게 생각하시더라고요. 이게 실제 뭐 베이커리 카페에서나 드실 수 있는 걸 가지고 이게 나오니까 이 주최하는 측에서 굉장히 프리미엄급으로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제 요즘에는 되게 불러주는 곳들이 많아갖고 우리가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게 <laughs> 지금 너무 많아서. <laughs> 아이고, 뭐 오늘은 뭐 그리고 주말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는 안 들어오시네요. 음. 저는 약간 이거 하면서 시간을 좀 때우려고요. <laughs> 아침부터 너무 힘들어갖고 저도 아침 새벽에 이게 운전해서 이제 보령까지 내려와서 지금 세팅 도와주고 지금 같이 이제 판매도 하다가 이렇게 지금 라이브를 킨 거거든요. 아, 다들 뭐 인사말이라도 한번 좀 하시고. <laughs> 아, 이게 별다른 주제 없이 라이브를 키니까 좀 어렵긴 하네요. 다른 사람들처럼 뭐 재밌게 이끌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 목소리는 지금도 잘 들리시죠?
잘 들리란가 모르겠네. 다들 말씀이 없으셔서. 아, 잘 들리는구나. 아, 제가 면도를 지금 이틀째 안 해갖고요. 여기 페스티벌 온다고 굳이 뭐 면도를 해야 되나 싶어갖고 이렇게 왔더니, 어우, 이거 뭐 제가 좀 뭐 이게 수염이 좀 많이 나는 편이라. 아, 이게 지금 저희 모자하고 이 저겁니다. 이게 티셔츠. 복장을 제가 제일 잘 갖췄습니다. 우리 직원들은 모자도 안 쓰고 있고. <laughs> 아, 근데 여기 재밌네요. 이런 축제장에 나오니까 참 볼 게 많습니다. 그 이런 데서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사업에 대한 인세, 인사이트도 얻고 있고요. 아, 지금 보령에서 하고 있습니다. 보령에서. 충남 보령. 충남 보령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여기 지금 오, 너무 재밌어요. 지금 보고 있는데 뭐 차들 드리프트 하는 것도 보고, 어우, 이거 차들 되게 많은 이제 차들이 전국에 뭐 튜닝한 차들 다 오고 있거든요. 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뭐 차체가 막 내려앉고 막 <laughs> 뭐 오디오라든가 이 스피커 뭐 튜닝한 분들도 되게 많고 너무 재밌네요. 저도 뭐 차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많은 편은 아닌데 이번 이런 페스티벌 와서 이렇게 구경을 하면서 관심이 좀 가더라고요. 더 관심을 가지지는 않으려고요. 폐가 망신할까 봐. <laughs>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들, 들어가더라고요. 다들 뭐 주말은 근데 잘 지내시고 계신가요? 뭐 매장 운영하신 분 계시나? 여기 들어오신 분 중에? 지금 아직 몇 분 없어서. 아, 근데 지금 판매가 되는 게 지금 너무 많이 판매가 되니까 좀 기분은 좋네요. <laughs> 가지고 온 거 전량 다 팔고 갈 것 같아요. 아, 어디, 어디세요? 서울이신가? 여기 서울에서 새벽에 내려오니까 한 두 시간 반쯤 걸리더라고요. 저는 과속을 안 하거든요. 아, 매장에서 오시는구나. 주말이면 오피스 상권이면 썰렁하실 거고, 주택 상권이면은 좀 주말에도 좀 어느 정도 손님이 계, 계시겠네요. 주말에 매장이 있으면 가끔 쓸쓸하죠. 저도 주말에 예전에 매장에 있으면 아, 바쁜 날은 괜찮은데 가끔 아, 파주 파주면 주말에 바쁘실 텐데 안 그래요? 아, 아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커피 한잔 하려고요. 아, 지금 아, 이, 이거 이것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런 행사장에 나오면 전기가 부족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발전기를 못 돌리는 경우도 있고 또 행사 주최하는 데서 전기를 못 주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에스프레소 머신을 이제 돌리고는 있지만 그거 외에 별도로 그렇게 콜드브루 콜드브루를 가져와서 이렇게 사람들한테 내려주는 것도 하고요. 그리고 보틀에다가 담아서 또 어떤 데는 이제 캔시머 같은 걸로 이렇게 그 미리 만들어서 이 제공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이게 콜드브루를 하게 되면 괜찮아요. 어, 많은 분들이 에스프레소 계열도 많이 먹고 있지만 요런, 어, 콜드브루 계열을 아직까지 접하지 못한 분들 많, 많으시거든요. 근데 드셔보시면 또 은근 괜찮으니까 이렇게 좀 괜찮다, 맛이 좋다고 몇 개 이제 보틀로 아예 사가시는 분들도 꽤 계시거든요. 아까 저는 여기서 원두도 팔아봤습니다. <laughs> 원두를 일 킬로그램짜리 봉투를 이제 두세 개씩 사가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저 깜짝 놀랐어요. 아, 매장은 안 하시고 그냥 일하신다고요? 음. 아, 저도 콜드브루 간만에 마시니까 맛있네. 저희 콜드브루 굉장히 맛있습니다. 아, 진짜 시원하다. 날씨가 더워요. 그러니까 아이스 음료가 엄청 많이 나가고 또 이 아이스, 이, 이런 행사장 나오실 때는 반드시 얼음집을 알고 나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게 제빙기를 못 돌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급수가 안 되면. 그러다 보니까 얼음을 사서 우리가, 어, 쟁여야 되는데 얼음 소모량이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뭐 몇십만 원씩 쓰기도 해요. 가끔. 진짜 많이 나가는 날에는. 그래서 지금도 여기 마트라든가 이쪽 인근에 얼음을 지금 다 동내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이제 조촐하게 한 다섯 분 정도 얘기를 하고 있네요. 뭐 일단 책상에 없으니까, 제가 컴퓨터가 없으니까 뭔가 주제를 꺼내 갖고 이제 좀 얘기하기가 좀 어렵네요. 아, 수도권 근처에, 아, 뭐 제가 뭐 열는다고 뭐 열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laughs> 직영점 여는 거는 이게 좀 한계가 있어요. 이 자금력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가맹점도 괜찮은 데들은 저희는 이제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어요. 요즘에. 요즘 문의 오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저희가 좀 안내를 많이 해드리고 있고, 좀 뭐 계약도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편이에요. 예. 이제 점점 더 크레이저를 좀 많이 알려야죠. 이제는 알려야 우리 가맹점 사장님도 잘 되고 이렇게 아는 거죠 뭐. 아, 이 배터리가 없구나, 이 핸드폰에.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다네. 아, 여기 우리 하시는 분이에요. 왜 하시니까 왜 쭈르륵 나가? <laughs> 왜 쭈르륵 나가지? 오, 올해 우리는 나는 게스트가 있으면 안 돼.
죄송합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 모델 하시는 분이에요. 모델 하시는 분. 네. 와, 쭈르륵 나갔어. 어, 신기해.
어, 왜?
<laughs> 한 분 남으셨어.
진짜야? 어머!
<laughs>
어, 내가 타이밍을 잘못 맞췄나 보다.
아, 아, 웃으시네. <laughs> <laughs> 아, 수도권 근처에도 열 거예요. 이쁘시대요. 아, 이쁘시대요.
감사합니다.
아, 이게, 이게 시간차가 있어갖고. 음. 음. 아, 오늘은 뭐 라이브를 짧게만 할 거예요. 뭐 오늘 큰 주제도 없고, 그리고 핸드폰이라 이게 배터리가 빨리 닳을 것 같아갖고. 아, 근데 그 행사장 같은 데는 여러분들도 많이 나가보세요. 이런 데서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 인사이트도 좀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여기 이 행사장이나 이런 데가 또 왜 좋냐면, 행사장이 있다 보면 여기 관계자들이 많이 명함도 주시고 또 여기서 또 파생되는 그런 비즈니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커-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목에 걸렸네. <coughs> 커피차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감안하고 시작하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계속 영화나 뭐 영화 지금 제작이나 아니면 영화 홍보나 이런 데에서 계속 저희 커피차를 불러주셔갖고 계속 또 저희가 브랜드 홍보도 되고 지금 많이 도움이 되고 있거든요. 이 커피차를 왜 진작 안 했는지 참 그게 아쉽네요. <laughs> 진작에 할 걸. 아, 그래도 오늘 좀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제가 조만간에, 제가 요즘에 좀 학업 때문에 좀 시간이 없어서 우리 토요 브런치, 아침 모닝 브런치 있잖아요. 그걸 제가 지금 요즘 못하고 있거든요. 그걸 다시 이제 재개를 할 거예요. 십일월 달쯤에 한번 다시 재개를 하고, 시월 달은 제가 지금 너무 바빠서 좀 그 뭐야, 너무 바빠서 지금 시간을 못 내고 있으니까 제가 십일월 달에 여기, 여기 이 자주 오시는 구독자분들 모시고 제가 좀 하겠습니다. 커피차 신청요? 커피차는 저희 홈페이지에 또 전화해 주, 아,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셔도 되고, 그리고 저희한테 그 제 밑에 보면 게시글 밑에 전화번호 있잖아요. 저희 사무실로 전화를 주시면 다들 응대 잘해요. 커피차 담당자가 아마, 어, 답변을 할 겁니다. 제 커피차 담당자가 또 따로 있거든요. 아마 다다음 주는 그 여진구 씨가 또 홍보하는 그 행사도 저희랑 또 콜라보해서 또 나가기도 하고 재밌습니다. 그런 거 보면. <laughs> 그러고 보니까 제가 연예인들하고 막 찍은 사진들을 하나도 안 올려서 좀 올리고 해야 되는데. 아, 오늘 제가 좀 이 정도로 끝낼까요? 아, 지금 계속 지금 너무 바빠서 지금 보시면 사람들이 지금 줄을 너무 많이 서 있어서요. 제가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다못해 이거 컵이라도 좀 꺼내주고 뭐 이런 거라도 해야 되니까. 예. 오늘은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오늘 너무 너무 반가웠습니다. 짧게 좀 해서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또 제가 주제를 또 정해서 라이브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